NewGen.
샬롬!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을 통해 하루하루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은혜를 경험하길 축복합니다. 한 나라에 왕이 태어난다는 소식을 듣는다면 여러분은 어떤 분위기가 떠오르나요? 왕은 한 나라를 다스리고 통치하기에 온 백성이 왕의 태어남을 기쁨으로 기대하고 기다릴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태어난 왕은 아무도 모르게 초라한 모습으로 태어났습니다. 예수님을 잉태한 마리아는 만삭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고향으로 가서 호적을 하라는 명령으로 인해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으로 갑니다. 호적을 하기 위해 온 사람들이 몰려 빈방이 없어 요셉과 마리아는 마구간에서 머무르게 되고 마구간에서 예수님을 낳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을 구원할 왕이 태어나는데 세상에 예수님을 위한 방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이 세상에 예수님의 탄생은 너무나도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제일 먼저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에게 전해졌습니다. 바로 목자들입니다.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들은 목자들은 예수님께 가서 경배하고 이 기쁜 소식을 모두에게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은 멀리 동방 박사들에게 전해졌습니다. 그 당시 박사는 천문학자, 점성가, 유대 경전을 포함한 고대 종교 관련 서적을 연구하던 높은 사람들입니다. 박사들은 별을 따라 페르시아에서 2년에 걸쳐 예수님께로 가서 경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세상을 구원할 왕이십니다. 그러나 낮고 낮은 모습으로 그 어느 대접도 받지 못하고 예수님을 위한 공간 하나 없이 초라하게 구유에 누우셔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이 이 사실을 모른다 해도 하나님께서는 이 기쁜 소식을 목자와 동방박사에게 전하시고 기쁨의 소식이 퍼져나가고 예수님께서 경배받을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여전히 이 세상은 우리를 구원할 유일한 예수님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주님을 모른다 하여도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입은 주님의 자녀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목자와 동방박사와 같이 구원의 소식을 전달받은 자입니다. 우리도 목자와 동방박사와 같이 이 기쁜 소식을 전하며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며 우리의 가장 귀한 마음을 다해 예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초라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우리의 가장 귀한 마음을 주께 드리며 우리의 마음을 다해 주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며 구원의 기쁜 소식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모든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